주광석 홍은 좀 아까운데?
帰還だな。
귀환이군. 자, 그래도 이번엔 수입이 좀 짭짤했어요. <coughs> 자, 식칼도 주문했고요. 자, 이제 무라사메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하나 만들고, 칠한봉 하나 만들고, 소주상자 하나 만들고, 대장 랭크 승격! 이러면 무라충 만들어야지. 됐어. 자, 6,000원 넘게 모였습니다, 여러분. 자, 6,000원이 넘어줍니다. 근데 이번에 유곽을 가서 또 만나면은 그 다음부터 날짜 카운트가 될 텐데. 아, 이게 고민이란 말이지. 재수 없으면은 아, 막 되게 꼬인단 말이야 지금. 비녀. 내가 저번에 주워 썼는데? 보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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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상금. 아! 하나 팔았네. 아이씨. 아, 당나무. 아, 하루를 너무 허무하게 날렸다.
뭐 만들어달라고 하게? 어? 흔해 빠진 검, 무명도. 무명도 제일 첫 번째 검 아닌가?
出発。
아니. 어? 아, 나 존나 돌대가리다. 아.
頑張ります。頑張ります。
존내 멍청한 짓 했네. 나 얘네 거 왜 팔았냐? 뇌 출타 나갔네. 아, 미치겠네. 내가 뭐 했대. 아, 또 하루 그냥 날렸네. 자, 그러면 이번에 가면 팔렸을걸? 이봐. 오졌어. 이거 만들기는 애매하다고 이제. 1, 2밖에 차이 안 나서 저거 만들기는 애매하고. 자, 재료를 한 번 더 털지. <clears throat>
準備はいいようだな。
털면 돼, 털면. 사기 많이 늘어났다. 그죠?
頑張ります。
日々の研鑽の。
お薬の準備はバッチリよ。
대전환! 아, 보스방 저기네.
準備はいいようだな。
한 놈은 한 방에 보낼 텐데.
えい、
얘 약한 애구나.
勉強になるわね。
아, 하루 지났다. 아, 실수했다.
準備はいいようだ な。
아, 이런. 아, 뭐 하는 거야? 야, 나 왜 그래?
出陣だ。
아, 독.
いざ出陣だ。
無理しないようにね。
아니야, 무리하지 말자.
みんな無事で何よりだ。
모두 무사해서 다행이야. 왜? 며칠이 지났을까? 감정은 진작 버렸으니 고개를 저으며 공방에서 작업을 계속한다. <clears throat> 그게 아니면 아직 마음 어딘가에 사랑이 남아있는 걸까? 만약 아직 사랑이 남아있는 거라면 남겨진 시간에 사랑하는 것, 그런 최후도 나쁘지 않나.
<clears throat> 내 마음, 내 목숨도 이제 얼마 안 남았다. 그 안에 아가씨들에게 뭔가 남겨줄 수 있을까? 비록 남긴다 하더라도 그렇게 많은 것을 남길 수도 없다. 하긴 남은 날을 생각하면 가능한 일도 얼마 없지. 두 마리 토끼를 쫓다 모두 놓친다란 말도 있고 어중간하게 해봤자 그 여인들에게 불행하게만 할 뿐이다. 적어도 한 명의 여인이라도 어떻게 해줄 순 없을까? 남은 날 안에 뭔가를 남길 수 있지 않을까? 그래, 이 여인만큼은. 다시 그런 생각을 하면서 다시 공방에서 작업을 시작했다. 불필요한 생각 탓일까 작업에 집중되지 않았다. 지금 가보도록 할까? 아니 미친놈아! 야, 지금 나 갈 생각 없는데 아직. 유혹일이 있나? 여주인이 가게 안으로 들어갔다. 잠시 기다리니 다시 여주인이 얼굴을 내밀었다. 이상하네. 가게 어딘가에 있는 건 맞을 텐데 지금은 보이지 않네. 아무래도 찾지 못한 것 같다. 어쩔 수 없군. 조만간 또 오고 싶은데 괜찮은지. 언제든 환영이래. 10일 뒤. 아, 강제적으로 약속하네. 아, 나 피곤하네 이 여자. <clears throat> 자, 이제 10일 안에만 찾아가면 됩니다. 아니야, 10일 안에 찾아가면 돼요. 자, 앞으로 다음 만날까지 9일 있는데 9일 동안 쟤를 만날 돈을 만들어 놓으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열심히 돈 벌어놔야 돼. 부지런히 벌어야 됩니다. 부채? 오케이, 오케이. 2,000원. 오, 개꿀인데? 부채, 철광석 2개. 아따매. 만파곤을 만들 수 있네? 오케이. 만파곤 만들고 질풍상자 만들려면 주광석 필요, 철광석. 들어가는 게 많구만. 얼레비 공격력 31. 와, 공격력 란마루한테 이거 채워줘야겠다. 하나 만들어서. 공격력 깡패인데 그럼? 이거 하나 만들고 지금 반지 만들 재료 같은 건 아예 없으니까.
<clears throat> 아, 이제 보스 잡아야지. 잡을 때 됐어. 찌질한 새끼. 상당히 특수한 놈으로 만들어달란 거겠지. 함정? 저절로 움직인다라. 그래, 해봐서 나쁠 것도 없지. 기계 인형에 대해서 알고 있어? 맞아, 그 장치를 도입하는 거야. 금고 정도 크기라면 함정 같은 것도 가능하겠지. 책을 읽을 수밖에. 바로 서점으로 향해 특수장치에 관한 책을 손에 넣었다. 돌아와서 각자 책을 읽고 카나와 함께 상자에 사용할 장치를 생각했다. 특료고물 1000! 아, 이거 성공하면 2,500원 주네. 돈 놓고 돈 먹기네. 재료나 한번 볼까? 철광석, 은광석 섬. 아, 이거 은광석 섬 보스 잡아야 나올 텐데. 그렇다면 공격력으로 이빠이 올려주가스.
頑張ります。
쇠망치도 만파곤으로 바꿔주고요.
頑張ります。
얘가 바꿔줄 게 없네.
いざ出陣だ。
가자. 보스 처발르러 갑시다. 맵 오픈 안 한 데가 있나?
日々の研鑽の賜物だな。
勉強になるわね。
아, 보스 잡자.